자, 안녕하세요. 자타호TV의 자타호입니다. 자, 오늘은 이상형 월드컵을 할 건데 과자 월드컵을 해볼 거예요. 네, 32강으로 한번 해볼 거고요. 네, 일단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자 월드컵 에이스 대 수미칩. 저는 수미칩을 모르기 때문에 에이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치즈샌드 빼빼로. 아, 이거 좀 어려운데 저희의 친구가 뭡니까? 빼빼로입니다. 그러니까 빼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빼빼로. 쿠쿠다스 vs 포테이토 크리프. 저는 쿠쿠다스보다는 포테이토 크리스프가 나은 것 같아요. 저는 이게 포테이토 크리스프를 먹을 때마다 그 뭐 짠맛이 나잖아요. 저는 짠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나나킥 vs 왕고래밥. 저는 단 거보다는 저는 짠 거를 좋아해요. 고래밥이 짜잖아요. 그래가지고 고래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크라운산도 vs 웨하스. 둘 다 뭔지 모르는데 가운데로 가도록 할게요. 웨하스 나왔습니다. 콘초 vs 고구마깡. 저는 고구마깡을 모릅니다. 그래가지고 콘초를 가도록 할게요. 양파깡 vs 로센. 뭐지? 저는 양파깡 가도록 할게요. 저는 양파를 좋아합니다. 무뚜뚝 감자칩 vs 카라멜 콘 땅콩. 저는 카라멜보다는 네, 무뚝뚝 감자칩이 나은 것 같아요. 무뚝뚝 감자칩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청유과 vs 인디안밥. 전 둘 다 모르는데요. 이것도 가운데로 가도록 할게요. 인디안밥 나왔습니다. 스윙칩 vs 별뽀빠이. 저는 별뽀빠이를 모릅니다. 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일단 스윙칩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운 양파 vs 초코파이 찰떡. 초코파이 찰떡이란 게 있어요? 전 초코파이 찰떡이란 이걸 모르는데, 초코파이는 알기 때문에, 이게 그 구운 양파가 그 양파링인 것 같고, 초코파이 찰떡이 초코파이인 것 같아요. 저는 초코파이보다는 구운 양파, 네, 양파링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다이제 vs 꽃게랑. 저는 꽃게랑을 진짜 과자 중에 제일 좋아해요, 꽃게랑을. 그러니까 꽃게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꽃게랑은 결승에 갈만해요. 자키자키 vs 오잉. 오잉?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브레 vs 버터와플. 네, 근데 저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거 버터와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플을 싫어하는데 버터를 좋아하기 때문에. 리츠 vs 뻥이요. 전 뻥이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뻥이요 리츠 가도록 하겠습니다. 초코송이 vs 크리스피롤. 전 초코송이 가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 나오네요. 꽃게랑 vs 포테이토 크리스프. 아이고, 발음이 너무 어렵네. 저는 원래 둘 다 좋아하긴 하지만 꽃게랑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버터와플 vs 스윙칩. 저 스윙칩 가도록 할게요. 여기부터는 나온 것만 있으니까 좀 빨리 가도록 할게요. 고래밥, 에이스, 꽃게랑, 초코송이, 왕고래밥, 꽃게랑. 결승전입니다. 와, 짱거 vs 짱거인데, 왕고래밥 vs 꽃게랑. 둘 다 이거 바다에서 사는 애들. 저는, 고래밥보다는 꽃게랑이 난 것 같아요. 네, 꽃게랑 가도록 하겠습니다.
꽃게랑이 나왔어요. 뭐야. 네, 다른 월드컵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아니, 랭킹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다른 사람은 뭐를 골랐는지. 에? 왜 1등이 프링글스지? 그리고 어차피 프링글스 안 나왔는데, 이거 1등이 프링글스고, 한번 꽃게랑 어디 있는지 봅시다. 아, 여기, 10등까지밖에 안 나왔는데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꽃게랑을 좋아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뭐 꽃게랑을 뭐 안 좋아할 수도 있어요. 허니버터칩도 있고, 포카칩. 근데 초코비가 왜 5등이지? 저는 초코비 먹어봤는데 개인적으로 맛없던데요. 일단 이렇게 하고, 네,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